자, 최전방에 이승우 선수, 이영준.
그렇습니다. 수원에프씨는 일단 골키퍼가
전반전이 시작이 될 텐데요. 시간 체크를 좀 하고 있죠.
네, 아무래도 을 해주고 있고 전체적으로 정신적인 어, 선배로서 역할을
컨택을 좀 하고 난 이후에 자, 아, 지금 볼 끊겼어요.
번에 공격이 있었죠.
다시 이승우에게 연결. 이승우. 자, 몸이 가볍습니다. 다시 왼쪽 측면으로 줬습니다. 자, 세밀하게 지금 삼각 패스가 이루어졌습니다. 김 자, 하프라인 넘어서지 못합니다. 이승우. 아, 참 이승우 가볍죠?
네, 내려서면서 볼을 받아주는 모습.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자 이런 거죠.
오!
네,
자, 지금 패스 기가 막혔습니다만.
되면서 이선을 파고 들어갈 수 있는.
자, 측면으로 연결. 가운데로 줬습니다. 슛!
자, 이승우죠.
벗어납니다. 이승우 높이 뜨고 말았습니다.
아, 네.
다시 왼쪽으로 이승우에게. 자, 세밀한 플레이로 지금 볼을 소유하려고 했는데요. 네.
파울이죠. 면 선수에게 좋은 기회가 갔습니다만은 음,
자, 돌아서지 못하게 김현 선수를 철저하게 마크하고 있습니다. 저렇게 이제 오, 자, 라스.
선수들의 반전의 기회를 잡을 수 있, 있거든요. 자, 네.
그렇죠. 자, 이종성이 중간에 붙으면서 저항을 했습니다만 김상원 붙여줍니다.
음, 좋은데요.
자, 기회 헤더 그냥 또, 오!
이승우. 오! 자, 아무래도 저 볼을 본인이 헤더 되기도 했었는데 뒤쪽에 아무래도 지금 어, 김지수 선수가 뒤쪽에
네. 김상원의 크로스 좋았죠. 자, 롱 패스로 자, 여기서 밀고 들어갔는데 굴절된 볼. 아, 이종호가 네, 지금 폼이 많이 올라왔네요.
자, 네.
사실 그 시즌 개막전 경기 이제 강원 원정 경기도 또 경기 종료 직전에 실점 여기 아
그렇죠. 오, 자, 지금은 이종성 선수 다소 좀 위험한
도 마찬가지였고 물론 뭐 수원 삼성 그렇군요.
입니다.
아, 수비적인 재능도 있는 선수니까 앞선에서 좀 그 압박할 때의 어떤 강도나
그렇지만 이미 어, 좋은 기량을 가지고 있었다는 선수라는 것을 어, 기존 선수를 통해서 들은 바는 있었습니다.
선수의 반칙. 자, 이승우 선수에게 반칙 여러 가지를 보고 좀 결정을 하는 것 같은데요.
맞습니다. 어, 어느 어, 경기날 선수들을 결정하는 것은 절대 아니고 어떤 정신 자세인지 이런 부분.
음, 지금 뛰는 것도 그렇고 템포도 좀 빨라졌고 투쟁심도 느껴지는 분위기거든요.
네, 어, 수원에프씨도 지금 어, 자, 경고가 주어졌네요. 지금 어, 팔까지 사용하면서 이제 어, 파울을 범하면서 지금 그것도 세 경기째 만에 지금 어, 득점이 나온 어, 성남으로서는 뭐 선수들이 자연스럽게 어, 이 골을 지키기 위한 동기 어, 유발이 될 수 있었다고 봅니다.
네,
네.
그렇죠. 네.
자, 모처럼 이승의 돌파죠.
자, 이승우! 자, 오른쪽 굴절됐습니다.
자, 볼 살았어요.
자, 나와서 볼 앞쪽으로 전개합니다.
박주호가 자 뒤쪽으로 연결. 커닝함. 자 골키퍼 쳐냈습니다. 박배종 멀리 가지 못했는데요. 다시 박수일의 슛! 자,
역으로 음, 집중력이 좀 떨어질 수도 있는 그런 시간대거든요. 자, 그런 싸움이 될 수 있는 시간이 왔습니다.
자 이승우. 자 측면으로 연결.
백의 중앙에 포진해 있는 모습이고, 어, 김진 선수와 지금 어, 강희빈 선수가 좌우에 지금 어, 스리백 형태를 중심을 잡아주고 있습니다.
음, 그렇군요. 네.
음, 한 번만 조금 더 연결이 가, 되어준다라면은 충분히 어, 득점까지 갈 수 있는 어, 공격 기회를 만들 수 있는데 두 팀 모두에게 그 똑같은 기회는 있을 수 있습니다.
네. 자 뒤쪽에서 신세계 왼발로 붙여준다. 신세계 헤더 벗어납니다.
음, 네.
이승우.
자, 이승우 선수.
어째. 자 신세계의 크로스 연결, 이승우의 헤더.
자, 날카로워졌습니다. 그리고 굉장히 그 공격적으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어요. 지금도 빠져나가죠, 빠져나가죠.
네, 오른쪽 김승준 빠져나갑니다. 자 김현.
음.
자 수비 숫자가 좀 엷어졌습니다. 자 오른쪽에 김승준, 라스가 파고 들어가고 있는데 라스 쪽으로
자, 라스 빠져나가죠. 라스까지 연결이 되나요? 아, 길었어요. 자주 올 수 있습니다. 누가 얼마만큼.
갑니다. 김건웅이 가운데 연결.
그렇죠.
자 이승우 잡았어요.
자, 기회가 왔어요.
이승우 김현 쪽으로 연결.
이승우. 자, 김현 왼쪽 도. 아, 자, 자, 성남의 기회, 기회는 놓쳤고, 아, 네.
김현, 네, 흘러나온 볼. 아 경기가 여기.
맞습니다.
네. 자 이승우 선수가 오늘 뭐 풀타임을 소화했는데 득점은 하질 못했지만.